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삼일 괜찮은 종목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엄청나게 큰 하락이 나왔는데 일단은 백이십 일 이동평균선에서 지지를 하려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봉상에서도 보시면 반등하려는 듯한 자리를 약간 만들고 있는데 삼천이백 포인트를 분명히 회복을 해주어야 합니다. 제가 지난번에 지수 말씀을 드릴 때 삼천이백 포인트 이 구간을 이탈하면 좋지 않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정말 거대한 하락이 나와버렸습니다. 만약 여기서 추가로 계속해서 하락이 일어나게 된다면 삼천사십 포인트 정도까지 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고 지속적으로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급상승이 나온 종목은 인스코비입니다. 제 이 종목을 분명히 이전에 말씀을 드렸었고 이 종목을 어떻게 해서 포착을 하게 되었느냐 하면 상장하고 역대급으로 큰 상승이 한번 나왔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쭉 눌려서 역배열 구간에서 오랜 기간 동안 눌려있는 흐름을 보여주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왔습니다. 장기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장기 이동평균선 상승 돌파를 시도해줍니다. 그리고 특정 구간을 지속적으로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거래량이 이탈되는 그러한 거래량 없이 좋은 흐름을 보여주면서 장기 이동평균선의 하락세가 수평 구간까지 들어왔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었고 이제는 상승 구간에 들어와서 모든 저항대역 구간을 다 뚫어, 뚫어준 모습입니다. 아직까지 이탈된 거래량이 없고 저점이 높아지는 이러한 추세가 보기가 좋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것인데 저점이 높아지는 종목을 사야 하는 이유에 대한 영상은 반드시 한번 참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을 주봉상에서 보셔도 거래량이 이탈되었다는 느낌이 들고 있지 않고 있고 이 상태에서 장기 이동평균선을 결국 올라탄 다음 이전 저항대역을 모두 뚫어버린 이번 주 주봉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삼천구백 원 가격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주봉상에서 지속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봉상 중요한 가격 구간은 사천 원 가격 구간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감당하실 수 없는 수준이라면 분봉상에서 괜찮은 가격 구간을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종목이 강하게 상승을 하여서 삼천구백 원, 사천 원 이 정도 선밖에 찾지를 못하겠는데 마지막에 검은 색깔 화살표가 떴던 시가 구간인 사천백오십오 원 이 가격을 이탈하면 이 정도까지 떨어졌다가 가게 될 것입니다. 잘 매매 계획을 짜셔서 대응을 하셔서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고, 구독자 여러분들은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자리에서 괜찮은 그림을 그려가는 종목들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엄청난 하락장이었는데도 그 사이에 좋은 종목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전에 제가 여러 번 언급드렸던 종목도 있고 아닌 종목도 있는데 그 종목들을 한번 찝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엠에스씨입니다. 오늘 종목이 많으니 빠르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장기 이동평균선을 타고 상승을 하던 모습이었는데 역대급 거래량을 최근에 갱신하였습니다. 장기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상승 돌파를 시도하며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왔고, 거래량 이탈의 흔적 없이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온 장대 양봉 캔들의 시가와 종가 부근에 선을 그어보시면 이 박스 안에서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하는 추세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저항대역을 완전히 뚫어버린 다음 저항대역을 지지대역으로 바꿔 지지한 이후 급상승을 오늘 만들어낸 모습입니다. 현재 가격 구간은 매우 매력적인 가격 구간이라고 생각하며 상승 박스권 위치에 와있기 때문에 상승 박스권의 지지대역 부근인 오천칠백 원 부근을 이탈하면 좋지 않을 것입니다. 주봉상에서 보셔도 거래량이 이탈된 흔적이 크게 들고 있지 않으며 장기 이동평균선을 매우 잘 지지하고 상승 박스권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 종목은 하이스틸입니다. 이 종목을 크게 늘려보시면 역시나 바닥권에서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온 걸 아실 수 있습니다. 이 역대급 거래량은 상승 박스권 내에서 들어왔으며 상승 박스권의 지지대역 부근을 오늘 하락장에서 시가로 맞이해놓고 아래꼬리로 아래까지 찔러두었다가 그대로 회복한 모습입니다. 종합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상승 박스권의 시가 부근을 따라서 오늘 시가 부근을 이탈하지 않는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여준다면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주봉상에서 보셔도 거래량이 이탈되는 적이 들고 있지 않으며 상승 박스권에서 주봉상 장대 양봉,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온 장대 양봉의 중심가 부근을 매우 잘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 종목은 한국정보인증입니다. 이 종목을 크게 늘려보시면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큰 상승을 한번 보여준 다음 역배열 구간에서 장기 이동평균선 아래에 오랜 기간 동안 눌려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할 때 역대급 거래량을 한번 찍어주었고, 그 다음 상승 박스권을 지키며 거래량을 계속해서 넣어주고 이전 저항대역을 찔러주면서 악성 매물을 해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눌렸다가 다시 한번 상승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하방보다는 상방으로의 가격 변동을 만들어 나가기 위한 준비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중요한 가격 구간은 당연히 오늘 시가 구간이 될 것입니다. 주봉상에서 종목을 살펴보셨을 때 거래량이 이탈된 흔적이 없고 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상승 박스권을 만들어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좋은 흐름이라고 보여지고 있으며 특정 구간을 이탈하지 않으면 매우 좋은 흐름을 지속적으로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칠천이백 원 부근을 이탈하면 크게 보았을 때 좋지 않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 종목은 인베니아입니다. 종목을 크게 한번 늘려보시면 역시나 바닥권에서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온 걸 아실 수 있습니다. 거래량은 주가에 선행한다 하였는데 아직도 그 박스권을 이탈하지 못하고 위로도 아래로도 가격 변동이 결정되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와 동시에 저점이 높아지는 흐름을 박스권 내부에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하방보다는 상방으로의 가격 변동의 확률이 매우 높다고 판단이 됩니다. 주봉상으로 종목을 살펴보시면 거래량이 이탈된 흔적이 없고 장기 이동평균선과 매물대 아래에서 오랜 기간 눌려있다가 최근에 매물대를 돌파하고 장기 이동평균선을 지속적으로 찔러주는 모습입니다. 주봉상 장대 양봉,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온 장대 양봉 캔들 박스권 안에서 위아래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 매우 쉽게 관찰되실 것입니다. 다음 종목은 신라섬유입니다. 이 종목을 크게 늘려보시면 상장하고 나서 매우 큰 상승이 한번 나왔다가 이후에 역대급 거래량을 만들어주면서 역배열 구간에서 정배열 구간으로 바뀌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여기에서 현재도 상승 박스권을 만들어 놓고 거래량이 이탈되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기 때문에 오늘 시가 부근을 이탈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면 단기적으로도 중단기적으로도 좋은 흐름을 계속해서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봉상에서 종목을 살펴보시면 거래량이 이탈되었다는 느낌은 크게 들지 않고 있으며 최근 매물대와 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한 다음 상승 박스권을 지켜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따라서 상승 박스권의 시가 부근을 잘 지켜주는 것이 매우 중요한 숙제가 될 것입니다. 다음 종목은 대아티아이입니다. 종목을 크게 늘려보시면 상장하고 나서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온 다음 큰 상승이 나왔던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장기 이동평균선 부근에서 잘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박스권 형태의 흐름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데, 이러한 상태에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장기 이동평균선을 매우 잘 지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려서 한 방 정도는 적어도 털어낼 물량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러한 행동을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 어쨌든 최근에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장기 이동평균선을 지지했던 가격 구간인 오천구백 원 가격 구간을 이탈하지는 않는 모습을 보여야 지속적으로 좋은 흐름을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주봉상에서도 보시면 장기 이동평균선을 매우 잘 지지하고 박스권 형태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중요한 가격 구간을 잘 지지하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명신산업입니다. 종목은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상장하고 큰 상승을 만들었다가 역배열 구간에 눌려 있었고 이후 다시 회복하려는 흐름을 보인 다음 이 부분에서 밑으로 한번 꺼졌다가 하락 매집을 이룬 다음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보시면 처음 이제 이 육십 일 이동평균선을 상승 돌파하려고 하는 시기에 보라색깔 화살표가 등장을 했고, 그 보라색깔 화살표가 등장한 캔들의 시가와 종가 부근에 선을 그어보시면 종가 부근을 저항대역으로 사용하다가 이제는 지지대역으로 사용하고 검은 색깔 화살표가 등장한 걸 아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전 저항대역이었던 부근이 지지대역이 될 것이고 삼만 이천 원 부근을 이탈하지 않으면 지속적으로 좋은 흐름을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가격까지 손절하지 않고 감내하는 것은 웬만한 개인 투자자분들은 잘 하지 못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박스권 흐름을 확실히 뚫어주었던 팔월 육일 캔들 종가와 시가 부근 삼만 사천삼백 원, 삼만 삼천 원 이 가격 구간을 주시하시면서 여러분의 매매 계획을 만들어 보셔야 할 것입니다. 다음은 유진 로봇입니다. 이 종목을 크게 늘려보시면 역배열 구간에서 오랫동안 눌려 있었고 파동으로 여러 번 움직인 모습입니다. 따라서 최근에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오게 되었는데 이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왔던 캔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아래로 선을 그어보시면 그 박스권은 진작에 상승 돌파하여 장기 이동평균선을 하락세에서 상승 구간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이 역대급 거래량 다음으로 큰 거래량이 있었던 캔들은 이 캔들이 되겠습니다. 시가, 중심가, 종가 부근에 선을 그어보시면 종가 부근이 중요한 가격으로 작용하고 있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천 원 부근을 이탈하지 않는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여준다면 빠르게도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주봉상에서 보시면 거래량 이탈의 흔적이 들지 않고 최근 거래량이 다시 한번 증가한 모습으로 보아 상승할 수 있는 힘이 만들어지고 있는 중이라고 생각이 되며 장기 이동평균선의 하락세를 단번에 수평 구간 이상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좋은 흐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 종목은 미래 나노텍입니다. 이 종목을 크게 늘려보시면 거래량이 매우 깔끔한 흐름을 보이고 있어서 매우 매수 버튼을 클릭하고 싶어지는 그러한 차트입니다. 보시면 오랜 기간 동안 역배열 구간에서 그리고 정배열 구간을 반복하면서도 이렇게 등락을 반복해오며 저점이 고점이 낮아지는 이러한 하향 추세를 보여주고 있었는데 최근에 그 추세가 돌려졌습니다. 보시면 저점이 높아지는 추세로 상승 추세를 잡아가고 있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역대급 거래량이라는 것이 있었고 거래량은 주가에 선행한다고 하였는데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왔던 그 박스권을 최근 돌파를 해주면서 이 부분을 상승 박스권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좋은 흐름이라고 종합적으로 생각이 되며 주봉상에서 보았을 때도 거래량이 이탈된 흔적이 전혀 느껴지지가 않고 있으며 장기 이동평균선과 매물대 아래에서 오랜 기간 눌려있다가 최근 상승 박스권을 만들어낸 모습입니다. 심지어 오늘 같은 장에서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것이 개인적으로 매우 마음에 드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뭐 더 할 말이 없이 너무 예쁜 차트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은 메디콕스입니다. 이 종목을 크게 늘려보시면 최근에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그 이전에도 이전에 거래량을 갱신해주면서 거래량을 계속해서 만들어주고 있었는데 그때마다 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는 그런 시도들을 보여줍니다. 그 이후 역배열 구간에 지속적으로 눌려 있었는데 이동평균선들이 밀집되면서 최근에 역대급 거래량을 만들어줍니다. 거래량은 분명히 주가에 선행한다 하였는데 박스권을 만들고 상방으로의 방향성을 꾀하고 있는 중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장기 이동평균선이 위치한 천육백 원 부근을 상승 돌파하여 천육백이십 원 가격 구간을 잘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야 상방으로의 가격 변동을 위해서 본격적인 방향성을 만들어 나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봉상에서 종목을 살펴보시면 거래량이 이탈되었다는 느낌이 크게 들고 있지는 않고 있으며 최근에 거래량이 들어오고 나서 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 시도를 한 뒤 특정 구간을 잘 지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최근엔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왔던 양봉 캔들의 박스권 내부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장기 이동평균선과 매물대가 위치한 부분까지 상승 돌파를 시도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상승 박스권의 지지대역 부근을 이탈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다음 종목은 쇼박스입니다. 이 종목을 크게 늘려보시면 상장하고 나서 매우 큰 상승을 한번 보여주었다가 역사적인 하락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최근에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오게 되는데 그 거래량이 있고 나서 이 상승 박스권을 뚫어주는 캔들이 다시 큰 거래량과 함께 나왔을 때 역시나 이 상승 박스권의 지지대역 부근을 지지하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오늘 캔들 또한 종가가 이 부분에서 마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최근에 지지대역 구간이었던 사천 원 가격 구간을 이탈하지는 않았으면 좋겠고, 그렇지만 않다고 한다면 장기적으로 보았을 때 좋은 흐름을 만들어 나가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상방 추세로 돌린 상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거래량은 주가에 선행하는데 아직도 위로도 아래로도 가격 변동이 확실히 정해지지 않은 모습이죠. 주봉상에서도 보시면 거래량이 이탈된 흔적이 느껴지지 않고 그 상태에서 장기 이동평균선 위에서 좋은 흐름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매우 매력적인 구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손 에프엔지입니다. 종목을 크게 늘려보시면 역대급 거래량이 이러한 애매한 자리에 들어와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이 부분을 잘 보시면 세력의 이탈이라고 느껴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이렇게 특정 구간을 매우 잘 지지한 다음 장기 이동평균선 근처에서 밀집되는 모습을 보였다가 저점이 높아지는 형태로 정배열 구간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지속적으로 두드리고 있는 저항대역 구간이 이천칠백오십 원, 이 가격 구간을 뚫어주게 되면 지지를 잘 하였을 경우에 추가적으로 매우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당연히 이전에 저항대역으로 사용되었던 이천사백칠십 원 가격 구간을 이탈하는 모습은 보이지 않아야 좀 더 좋게 안정적으로 들고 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주봉상에서 종목을 살펴보시면 거래량이 이탈되었다는 느낌이 들지 않고 있으며 매물대와 장기 이동 평균선에 올라탄 이후 상방으로의 추세를 보여주며 저점이 높아지는 모습과 함께 최근에 미묘한 상승 박스권을 만들어 나가는 모습입니다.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매우 예쁜 흐름을 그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현대해상입니다. 종목을 크게 늘려보시면 바닥권에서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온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역배열 구간에서 이 역대급 거래량과 함께 상방으로의 방향성을 꾀하기 위한 이러한 박스권 흐름을 보여주고 이동평균선이 매우 밀집되는 흐름을 보였는데 이후 거래량이 크게 튀어나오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장기 이동평균선을 가볍게 뚫고 상승 박스권을 만들어 나가는 모습입니다. 주봉상에서 종목을 살펴보시면 장기 이동평균선의 하락세가 이제는 거의 다 끝나 있는 상태처럼 느껴지고 저점이 높아지는 이러한 추세를 만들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장기 이동평균선이 위치한 이만 구천 원 부근까지 상승 돌파를 시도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 부분을 상승 돌파를 잘 시도하여 안착하는 모습까지 보여주게 된다면 추가적인 상승이 매우 기대되는 그림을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다음은 에이디칩스입니다. 이 종목을 크게 한번 늘려보시면 역시나 바닥권에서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온 걸 아실 수 있습니다. 더 설명을 드릴 필요가 없을 만큼 오늘 영상에서 계속해서 반복해오던 내용이지만 장기 이동평균선이 하락세에서 상승 구간으로 돌아섰고 거래량이 들어온 캔들을 아래로 벗어나긴 하였지만 장기 이동평균선을 지지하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림입니다. 주봉상에서 종목을 한번 살펴보시면 거래량이 이탈되었다는 느낌이 들지 않고 장기 이동평균선을 맞고 떨어진 다음 특정 구간을 잘 지지하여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림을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좋은 그림을 그려나가고 있다고 판단이 되는 종목입니다. 다음 종목은 더블유아이입니다. 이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었던 종목이었는데 최근에 역대급 거래량이 한번 들어오면서 상승 박스권을 만들어주게 됩니다. 오늘 저가로 시가 근처에서 상승 박스권의 지지대역 부근을 건드렸는데 천팔백 원 부근만 이탈하지 않으면 빠르게 좋은 흐름을 다시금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주봉상에서 보시면 장기 이동평균선의 하락세가 이제 수평 구간에 들어왔고 저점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 이후 역대급 거래량을 넣어주고 주봉상 장기 이동평균선이 위치한 곳에서 상승 박스권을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이 주봉상 장기 이동평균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빠르게 좋은 흐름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종목은 더 이엔엠입니다. 종목을 크게 늘려보시면 역시나 바닥권에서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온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지금 장기 이동평균선을 이탈한 것처럼 보이는데 보시면 최근에 전저점 구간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하향 돌파한 후 그 다음에 여기에서 반등이 다시 나왔던 모습입니다. 따라서 이 전저점이 위치한 가격 구간을 이탈하지 않으면 좋은 흐름을 계속해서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팔백사십 원 가격 구간인데 이 부분까지 하락하는 것을 기다리면서 손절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하고 고민하는 것은 여러분들께 매우 힘든 일이 되실 수 있기 때문에 시가, 종가, 몸통으로만 판단했을 때 구백 원 부근을 이탈하는 것은 그래도 좋지 않을 것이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주봉상에서 종목을 살펴보았을 때 최근에 거래량이 들어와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는데 매물대와 장기 이동 평균선 위에서 상승 박스권을 그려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아래로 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 부분에서 지금 지지하고 있는 가격 구간만 이탈하지 않고 좋은 흐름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상방으로의 방향성을 꾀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보았을 때는 나쁜 흐름이라고는 판단되지는 않는데 이 부분에서 만약에 아래로 조금 더 떨어질 때 계속해서 보유를 하려고 하면 이 정도 기간 동안 보유를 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이제 저점, 전저점 구간을 이탈하면 조금 손절을 생각하는 것이 어떨까 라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린 것이지 종목을 손절만 생각하라고 말한 것이 아닙니다. 현재 분명히 좋은 그림을 그려나가고 있고 거래량이 이탈된 흔적도 없습니다.
이 박스권 부분을 조만간 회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가 되고는 있으며, 그 부분을 잘 회복하여 지지해주게 된다면 이전 저항대역인 천오백 원 구간까지 단숨에 상승 돌파를 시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고, 이 부분을 잘 지지하게 된다면 분명히 추가적으로 더 큰 상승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해서 영상 리뷰를, 종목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이 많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서 쉽지 않은 하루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말씀드리듯이 이런 날에 좋은 흐름을 보이는 종목이 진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 오늘 종목을 잘 관찰을 해보시고 여러분들 매매 계획에 맞게, 기준에 맞게 진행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긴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